오늘 소개드릴 캐릭터는 클록 앤 대거입니다. 대거, 체력은 이백오십, 이동속도는 초속 육 미터입니다. 평타, 라이트 대거, 빛의 단검을 발사합니다. 빨간색 화살표, 흰색 화살표가 뜬 대상에 자동 유도되어 날아갑니다. 벽에 맞은 평타는 최대 한 번까지 튕겨 날아갑니다. 데미지는 십오입니다. 치유 방식이 특이한데 단검이 도착하여 폭발하며 범위 내의 모든 아군에게 힐을 한 번 더 줍니다. 또한 벽에서 튕겨난 평타는 가까운 아군에게는 자동으로 유도되어 날아가 힐을 줍니다. 단검 치유량은 십, 폭발 치유량은 십팔이며 범위는 팔 미터입니다. 탄창은 열두 발입니다. 우클릭, 대거 스톰. 단검을 여러 개 던져 지속치료 역장을 생성합니다. 투사체 판정으로 날아가다 도착 지점에서 오 미터 범위의 역장을 생성합니다. 치유량은 초당 오십오입니다. 지속시간은 육 초, 쿨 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Shift, 그림자의 포옹, 클록으로 변경합니다. 이. 생명의 빛, 빛의 장막을 발사합니다. 맞은 아군은 힐을 받고 힐 증가 버프를 받습니다. 치유량은 사십오, 십오 퍼센트 치유 증가 버프를 받습니다. 버프의 지속시간은 사 초입니다. 가로 육 미터, 세로 사 점 오 미터이며 최대 사거리는 이십오 미터입니다. 쿨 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Q, 빛과 그림자, 대거와 클록의 궁극기는 동일합니다. 전방으로 네 번 돌진하여 경로상의 캐릭터에게 치료 또는 피해를 부여합니다. 한 번에 십오 미터 돌진하며 돌진 경로 위에서 초당 이백이십의 치유, 삼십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총 네 번 돌진하며 각 돌진 경로는 십 초간 유지됩니다. 필요한 궁극기 게이지는 삼천사백입니다. 클록, 체력은 이백오십, 이동속도는 초속 육 미터입니다. 평타, 어둠의 망토, 적에게 지속 피해를 입힙니다. 에임 근처에 있는 적에게 자동 유도됩니다. 초당 데미지 칠십오입니다. 사거리는 이십 미터이며 탄창은 무제한입니다. 우클릭, 어둠의 포탈, 근처의 팀원과 함께 공허 상태에 진입합니다. 공허 상태에선 은신 상태가 되고 무적이 되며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스킬 시전 후 자유비행 가능하며 시전 이후에 범위에 들어온 아군은 효과를 받지 못합니다. 지속시간은 이 초, 범위는 십 미터입니다. 쿨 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Shift, 빛의 포옹, 대거로 변경합니다. 이. 공포의 망토, 어둠의 장막을 발사합니다. 맞은 적은 오십오 데미지를 받습니다. 동시에 실명 효과가 걸려 일 점 오 초간 시야 범위가 십 미터로 감소하고 약화 상태에 빠져 삼 초간 피해를 이십 퍼센트 더 받습니다. 장막의 범위는 가로 육 미터, 세로 사 점 오 미터이며 최대 사거리는 이십오 미터입니다. 쿨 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Q, 빛과 그림자, 대거와 클록의 궁극기는 동일합니다. 전방으로 네 번 돌진하여 경로상의 캐릭터에게 치료 또는 피해를 부여합니다. 팀업 패시브, 보름달, 팀에 문나이트가 있을 경우 치유량 십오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클록 앤 대거는 게임 내 유일무이한 캐릭터입니다. 두 가지 폼으로 나누어져 있어 상황에 맞는 캐릭터로 바꿔가며 지원과 공격을 해야 합니다. 두 캐릭터의 우클릭과 이스킬 쿨 타임은 각자 따로 도니 계산하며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클록과 대거 모두 평타가 자동 유도된다는 점이 장점이고 스킬들이 직관적이라 아군을 지원하기에 편합니다. 궁극기는 아군의 진입 또는 거점의 방어 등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실전 플레이 보시죠. 아, 이게 힐, 오케이.
Three, one.
Let's go! 당연히 힐러로 시작하는 게 낫겠지?
Help get that vehicle to its destination.
Welcome to the Dark Force Dimension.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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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는 그냥 힐 줄 테니까 딜은 너희가 하라고. 딜을 못 하시는 것 같네 살짝. 힐은 내가 줄 테니까 딜이나 하시라고. 와, 우리 집 앞에서 막힌다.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난리 났다. 아, 저기 울버린 각 잡고 아주 탱커 납치만 제대로 해버리네. 궁은 다 채웠고 우리도. 어, 아니야, 변신한 거 아니야. 미안해요. 실수했어 실수했어. 살아 살아. 자, 많이 깔았지? 그죠? 어. 쭉쭉 밀어보세요. 아주 감사합니다. 씨, 살았나? 와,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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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이거 아, 손가락 빠질 것 같아. 힐 내가 잘 줄 테니까 최대한 버텨봐 버텨봐. 그 그 그 너, 너, 너무 그거 해버리면 제가 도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난 딜하려고 하지 말고 힐만 해도 돼, 그죠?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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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살아. 따버렸다. 나이스. 저런 무식한 놈을 봤나. 닥터 스트레인지를 납치해서 죽이려고 해? 안되지. 오늘 아무, 아무도 못 죽어 오늘 밤. 아파요. 저가 좀 아파요 근데. 자, 골고루 깔았습니다. 이 정도면 다 잡을 법도 하죠? 가서? 저 닥터 스트레인지한테 계속 힐 줄게요. 죽을라 그러니까 자꾸. 에바. 그러니까 변신을 안 했다 나. 변신을 안 하고 계속 대거 상태로만 싸웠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죠? 얘가 두 개 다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에바 잡자.
아, 저기 딜 넣는 용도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미리 사이드 들어가라고 깔아둔 거긴 한데, 아, 이걸로 자꾸 딜하려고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이럴 때 어 이렇게 하고, 그렇지. 궁 잘 들어갔다. 궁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궁.
Hold still, I'm trying to help.
Cool time 공유하나요? 아닌가 봐. 일단 으, 아프다. 거점 도착했죠 이미. 근데
My time to shine.
아, cool time 따로구나. 아, 나 바보다. 첫 판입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그래서 잘 몰라요 아직. 그게 자랑은 아니지만.
My time to shine.
와, 손가락 빠지겠네. 오케이.
Everybody needs a hand sometimes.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어, 계속 해봐. 계속 해봐.
My time to shine.
스카이 잡자. 울버린도 잡자.
My time to shine.
일단 거점 거의 다 와서 한번 써요. 어, 잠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잠깐 딜 모드인 걸 잊고 있었어. 아니 뭐야, 딜 모드인 걸 잊고 있었어. 어, 뭐야, 뭐 한 거야 방금? 아, jump pack 쓴 거지 그냥?
My time to shine.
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Get that vehicle moving again!
천천히 천천히.
Only sixty seconds left.
아, 그쪽으로 가자 그냥.
Everybody needs a hand. Let's take a step back. My time to shine.
잡았어.
Against the world!
아, 제 heal을 계속 받는구나. 이런. 내가 실수했네.
Final ten seconds! Get that vehicle moving again! One. Thanks. My time to shine. You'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추가 시간.
My time to shine.
끝까지 파이팅! 할 수 있다.
Almost there. Don't turn back now.
그렇지.
One.
살짝 힘. 그렇지.
My time to shine.
버텨 버텨 버텨. 힘으로 버텨 힘으로 버텨. 악으로 깡으로 버텨. 응, 거점 도착했어.
Vehicle reached a checkpoint.
우리 끝까지 갈 거야 이씨.
Let's pop back up under their noses.
This feels empty.
I'll get you next time.
다들 heal을 겁나게 받으시라고. 아무도 못 죽는다고 오늘.
My time to shine. Just embrace the light.
음, 아무도 안돼 안돼. 못 죽어 못 죽어. 여기서 한번 또 밀어야겠다.
Us against the world.
나가라.
Oh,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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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자 또 잡자 또 잡자 또 잡. 와 에바. 이거 잡으면 되는데 그냥 스칼렛 위치.
My time to shine. Only sixty seconds left.
뭐가 됐든 이제 하면 되지 뭐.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무한평타 믿고 나대 보라고 다들 어서.
My time to shine.
파이팅. 와 에바.
Embrace the light. Get that vehicle moving again.
가자 가자. 어 잠깐만 에바 너 궁 너무 급하게 썼다 그지? 수비궁이 나와버렸어요.
Up under their noses.
Final ten seconds.
근데 아마 안 통할 거예요 저기가 있어가지고 그죠?
My time to shine.
근데 비비긴 해야 되는데.
You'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어 그렇죠. 비비고 있죠.
Thanks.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닥스한테 heal을 많이 줘야 돼 로켓아. 그거 아니면은 답이 조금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이제 heal을 좀 준대.
Hand sometimes. Or a dagger. Just embrace the light.
딜러들을 deal을 잘 넣어야 돼 지금부터는.
다들 지달. 그렇지, 그렇지.
Us against the world!
아예 가까이 못 오게. 앞에 쫙 깔아두고, 그죠?
My time to shine.
쭉쭉 밀어주고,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쭉쭉 밀어, 쭉쭉 밀어. 그렇지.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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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울버린 따위로는 절대 안돼. 택도 없어. 물러가라.
I'm trying to help.
물러가라, 물러가라. 내가 다 지키고 만다, 진짜. 쿨 타임 돌았죠? 어떻게 해야 돼? 밀어, 밀어. 쭉쭉쭉쭉쭉쭉쭉. 다 왔다, 다 왔다! 나이스! 와, 너무 뿌듯해. 와, 이거 대거. 제대로 일반전 한 건 이게 첫 판이거든요, 분명히. 클록 앤 대거로. 아, 재밌네요. 근데 그동안 사람들이 해온 걸 봐놓은 게 있으니까 어렵지 않네. 그냥 깔아놓고 보면 되는 거 아니야?
Just embrace the light. You owe me one.
네, 뭐 클록 앤 대거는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마블 라이벌즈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익한 영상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those fighting souls, but yet across the world I see you stand.